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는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예수님의 이 말씀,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가 가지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중요한 의도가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어떤 의도일까요? 가지인 우리에게는 열매 맺는 것이 기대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과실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과실수든지 그 나무를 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나무를 통해 열매를 얻고자 함입니다. 포도나무든 사과나무든 어떤 나무가 됐든지 그 나무를 심을 때는 그 나무를 통해 열매를 얻고자 하는 것이 나무 심은 사람의 목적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이라는 나무를 이 땅 가운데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그 나무의 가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가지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열매를 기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열매를 기대받고 있는 가지라는 사실을 까맣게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 가운데는 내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어야 될 가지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예수 믿음으로 무엇을 얻을까? 내가 하나님 믿음으로 어떤 덕을 볼까? 이 생각만이 꽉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지인 우리를 향해 열매를 기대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기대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나의 기대, 내가 원하는 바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만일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우리의 운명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다. 여러분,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가지로 예수님 안에 붙어 있는다고 합니다. 나는 예수님께 꼭 붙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누가 거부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거부하신다는 겁니다. 잘라 제거해 버리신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필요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를 가지라고 여기고 계십니까? 가지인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열매를 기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열매 맺는 가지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애쓰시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이런 가지가 되어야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데 뜻밖의 가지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붙어있는 가지인데 그러면 열매를 맺어야 마땅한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가지가 예수님이 기대하신 열매가 아니라 잘못된 열매를 맺는 그런 가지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에서 가지인 우리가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열매 맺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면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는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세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떠나면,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진짜 믿으십니까? 놀랍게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실제로 교회 안에 존재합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들, 직분을 가진 그리스도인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믿음이 좋은 것 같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믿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것을 많이 경험해 왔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열심히 일을 합니다. 누굴 위해서요? 주를 위해서. 열매를 맺기 위해 애쓰고 수고합니다. 그런데 결국 맺는 열매는 주를 위한 열매가 아니라, 주님의 열매가 아니라 나의 열매, 나의 목적을 열매 맺는 경우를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왜 이분들이 이런 결과를 얻게 되는 걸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내가 나무이신 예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무능력한 가지다 라는 이 사실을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할까요? 나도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분들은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예수전도단에서 선교를 위한 배를 구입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모금하는 캠페인을 벌였어요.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보내왔습니다. 성공적으로 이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이제 돈이 많이 모여서 마지막 잔금만 치르면 되겠, 그때가 됐는데 어느 날 이 예수전도단의 지도 목사님이 환상을 하나 보게 됩니다. 회의를 마치고 나가는데 저 방 구석 어두운 곳에 누군가 서 있는 거예요. 봤더니 예수님인 겁니다. 왜 이런 환상을 보았을까? 그때 깨닫게 됩니다. 그 배를 구입하고 그걸 통해서 선교하는 일에 마음을 쏟았지만 정작 예수님에 대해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로 모금이 뚝 끊어졌어요. 결국 그 배를 구입하는 일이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 일을 통해서 예수전도단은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언제나 모든 일에 예수님과 의논하여 사역한다. 예수님보다 절대 앞서지 않는다.
이런 사역의 중요한 원리를 그들은 세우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선교를 위해 배를 구입하는 거 좋은 일입니까? 나쁜 일입니까? 좋은 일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싫어하시는 일입니까? 기뻐하시는 일이죠. 그런데 좋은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할지라도 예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때 그 일이 좋은 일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는 거지, 예수님이 빠져버린다면 어떠한 일도 예수님과 상관없는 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 절에서 말씀해 주시는 일이 바로 이 사실인 거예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은 명명백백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고집합니까? 아닙니다, 주님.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우리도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도 가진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도 훌륭한 계획이 있습니다. 가만히 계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위해 하는 일에 그냥 굿이나 보고 떡이나 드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위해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행하는 그 일이 결과적으로는 주님을 위한 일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진 우리에게 기대하는 열매가 어떤 열매입니까? 포도 열매예요. 왜요? 주님에게 붙어있는 가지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사과 열매를 기대하시는 게 아닙니다. 수박을 기대하시는 게 아니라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열매는 주님의 열매, 포도 열매를 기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고자 한다면, 정말 우리가 주님의 가지이고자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주님께 깊이 붙어있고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보다 결코 앞서지 않겠노라는 결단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아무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아무리 믿음이 충만하다 할지라도 나의 뜻, 우리의 계획이 앞서게 된다면 우리가 맺는 훌륭한 결과들은 주님과 상관없는 열매, 사과 열매나 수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에게 기대하십니다. 주님의 열매를.
나무이신 주님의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답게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한 가지 태도를 반복해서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 태도가 뭐죠? 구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칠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의 의미를 곡해합니다. 어떻게 곡해하죠? 아, 수지 맞았다. 내가 바라는 대로 구하면 그게 뭐가 됐든지 주님이 다 주신다고 말씀하셨구나. 신난다. 땡이다. 나는 도깨비 방망이를 드디어 잡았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셔요. 그런데 이 칠 절 말씀을 오늘 본문 가운데서 이 맥락에 비춰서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우리 욕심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구하라는 그런 말씀입니까? 아니잖아요. 여기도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과 같아지고, 우리의 뜻이 주님의 뜻과 같아지고, 우리의 계획이 주님의 계획과 같아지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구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과 합하게 되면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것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왜요? 주님의 선하신 뜻이니까. 그 일은 주님의 열매를 맺는 일이 될 것이니까. 그 일에는, 그 기도에는, 그 간구에는 결코 실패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뜻이 충만합니다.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분명히 압니다. 주님의 강권하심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느껴집니다. 주님께 구합니다. 주님, 주님의 이 일이 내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 세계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어떠한 일이라도 주님의 기적적인 역사를 통해 반드시 그 일이 성취되고야 말 것입니다.
주님은 바로 이 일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이 일을 꿈꾸시면서 우리에게 구하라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떤 모양입니까? 우리의 기도가 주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내용입니까? 혹시 아직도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은 여전히 내 욕심과 내 계획과 나의 뜻을 위한 기도는 아닙니까? 우리의 기도가 순전히 그 정도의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아직도 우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대로 이루리라 하는 주님의 이 말씀을 체험할 길은 영영 요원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아직도 실패를 맛보고 아직도 깜깜한 암흑을 헤매는 것과 같은 그런 기도에 불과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나는 기도하고 싶지 않으세요? 응답받는 기도하고 싶지 않으세요? 기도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 앞에 펼쳐지는 그런 기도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예수 안에 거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기도가 그런 기도로, 그런 능력 있는 기도로 경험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가지된 우리들에게 어떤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열매는 구체적으로 어떤 열매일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열매는 진리의 열매, 생명의 열매, 인격의 열매, 이런 것들이라고 말할 수 있죠. 전도의 열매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서 하나를 콕 집어서 말씀하시면서 너희 안에 이 열매가 맺혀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게 뭘까요? 사랑의 열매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사랑의 이 계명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예수님의 이 명령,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이 모습이 가지된 우리 안에 나타나는 이것이 하나님이 교회된 우리들에게 기대하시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핵심적인 열매입니다. 우리를 보고 아, 저들이 예수 믿는 자구나, 아, 저들이 교회구나 라고 알 수 있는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그렇게 꼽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아름답고 훌륭한 대단한 것들을 많이 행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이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 당신이 사랑의 포도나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가지로 삼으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셨습니까? 사랑을 보여주셨잖아요. 어떤 사랑이죠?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희생하는 그런 사랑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가 된 겁니다. 우리가 교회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라면 다른 것 다 차치하고라도 제일 기본적으로 남아있어야 될 우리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열매가 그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희생적 사랑에 걸맞는 사랑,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그 사랑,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존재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는 가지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이 사랑을 위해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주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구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라는 이 명령이 부담스럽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는 사랑할 능력이 없다고, 나는 그런 사람이 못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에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나에게 사랑을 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할 능력이 없어요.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가진 것으로 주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겐 믿는 구석이 있잖아요. 우리 주님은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왜요? 그분이 먼저 그 사랑을 실천하셨기 때문에. 자기를 조롱하고 자기를 죽이는 그 사람들까지 사랑하신 그 주님이, 그 주님만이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주님께 구할 때 그 사랑을 받아 우리는 주님이 기대하시는 사랑의 열매를 우리 안에, 교회 안에 맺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한 집사님이 무디 목사님의 집회에 참석하고자, 그리고 그 집회 안에서 자기 아들이 좀 구원받았으면 하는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막무가내인 거예요. 이 집사님이 실망해서 목사님에게 와서 불평했습니다. 아들을 위해 제가 금식까지 하면서 간절히 하나님한테 기도했는데 아직까지 요지부동입니다. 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까요? 그러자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혹시 집사님 살아오시면서 누군가 잘못된 관계 맺은 일은 없으십니까? 그러자 이 집사님에게 딱 한 사람이 떠오른 겁니다. 교회 안에서 불편한 관계에 있었던 누군가. 이 집사님이 즉시 그 사람한테 가서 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관계를 회복했어요. 그리고 다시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마음에 담대함이 생깁니다. 확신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아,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 그리고 그 확신대로 집회 마지막 날 밤 그 아들이 성령의 강권하심을 받아 스스로 집회에 참석하고 마음을 열고 예수 믿는 자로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기대하신 가장 기본적인 열매인 이 사랑의 열매를 맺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주님이 기대하시는 더 큰 열매들을 우리의 삶을 통해 맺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전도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것이고, 선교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것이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먼저 사랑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이 열매에 필요한 능력을 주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가지로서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는 그런 존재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